안녕하세요. 뉴티비의 윤희입니다. 오늘은 발리쌤 오랜만에 할 건데요. 발리쌤 한번 게임을 한번 해보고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Oh, hi.
안녕하세요, 선생님.
Welcome to my schoolhouse.
음, 여기에 들어가도 되나? 오, 그러네. 일단 한번 구십구 번 방에 가가지고 문제를 풀면요
Now it's time for everybody's favorite subject, math.
되는 거예요.
Answer the three questions.
영,
Good one. Problem two.
칠,
Zero. I can't believe it. You're incredible. Problem.
이. 발리 선생님! 선생님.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아하, 나 갇혔어. 아, 문제나 풀자. 찐, 찐, 찐. 아, 다시 했습니다.
Welcome to Baldi's Basics in Education and Learning.
가자.
That's me.
가자.
Oh, hi.
오, 발리 선생님.
Welcome to my schoolhouse.
너무 어려운 문제 내시고서 지금 잘하는 척한 거네요.
Now it's time for everybody's favorite subject. You're doing fantastic.
자, 저 착하다 이런 거 아니에요? 어?
Problem two. Six plus eight equals.
오, 구, 십, 십일, 십이, 십사, 십사. 십사,
Great job.
삼, 사, 오.
That's right. Problem three. I can't believe it.
오, 오, 발리 선생님.
You're incredible.
저 잘했다고 그냥 아주 좋은데.
You did great.
유후, 선생님, 저 잘했죠.
Come here and get your prize. A shiny quarter.
구십구 번 강의 가가지고, 오, 동전은 근데 필요 쓸 데 있나? 쓸 데 없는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집에, 여기서 칠, 팔, 구, 십, 십일, 십일,
Problem one. Five plus. Uh-huh, you got it. Problem.
삼, 오, 잠깐만. 와, 짝. 아, 뭔 소리야? 어, 잠깐만. 발리 선생님. 진짜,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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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어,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어디야? 여긴 뭐지? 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양말민이다. 어, 나 교장선생님한테 들키면 안 되니까 뛰면 안 된대요. 처음에. 가지고 있어. 어? 어, 발리산. 어, 죄송합니다. 어, 달려야 될 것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어, 다행이다. 도망쳐. 저 휴식이 필요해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시라고요. 오지 말라면 만원 듣는 거예요. 어, 나 이제 달리기 못해. 어, 어떻게 이거 깰 수 있을까? 휴식이 필요해요. 오지 마세요. 저 멈추는 시간이 필요해요. 선생님, 몰라. 죄송합니다. 여기 문제나 풀어야겠어. 노란 문제. 노란 문제. 여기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아. 으아, 빨리. 팔, 구, 십. 으흐, 이럴 순 없어. 육, 잠깐만. 이, 이거, 잠깐만. 오, 사, 삼, 이. 이거 영이에요. 아, 이럴 수 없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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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어, 여러분. 저는 유튜브를 멈췄습니까? 아, 발리 선생님 이거 진짜 어려운데. 야, 이거는 그냥 한, 한 번만 하고 끝나.
Oh, hi.
저기, 저기 가세요.
Welcome to my schoolhouse.
막, 막, 자기가 이상한 문제 내놓고서 저한테 막, Hey, why.
Now it's time for everybody's favorite subject, math. Answer the three questions correctly, then you might get something special.
자, 와, 한 글자로 막, 와라고 해요. 자기가 이상한 문제 내.
Problem one.
이 학교 뭐, 이상한 학교야.
Nine plus four equals...
일단 한 문자도 가겠습니다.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삼.
Uh-huh, you got it.
여기서 주면 안 돼요. 구, 십, 십일, 십이, 십사, 십사, 십오, 십육.
Problem two. Eight plus eight.
십육.
You're doing fantastic.
사, 삼, 이, 일.
Problem three.
일! 선생님, 잠깐만 멈출게요.
Welcome to Baldi's Basics in Education and Learning.
다시 하자. 선생님, 이상한 문제 내, 내놓고서, 어, 내놓, 이상한 문제 내놓고서, 어, 진짜 이상하네.
That's me. Oh, hi.
뭐, 뭐 똑같아, 이런 거.
Welcome to my schoolhouse.
발리쌤 뭐 이상해.
Now it's time for everybody's favorite subject.
칠!
Uh-huh, you got it.
팔!
You're doing fantastic.
삼! 어, 헉? 삼 맞잖아요! 마이너스 삼인가? 다시 하자.
Welcome to Baldi's Basics in Education and Learning.
한국말로 할 수 있나, 이거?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hat's me.
Oh,
이제 좀 착하게 하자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my schoolhouse.
어, 어, 안녕하세요. 자, 가자.
Now it's time for everybody's favorite subject, math.
마이너스 칠. 오, 사, 삼. 자꾸. 아니! 하나 줬다고요! 저 하나 줬어요! 오, 빨리 와, 빨리! 오, 오, 십. 오, 십. 발리쌤. 아니, 이거 너무하잖아. 이거 어떻게 하라고! 오는 거 아니야? 오는 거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진짜. 씨. 으, 진짜. 발리, 진짜.
Welcome to Baldi's Basics Education and Learning.
발리는 이상해. 귀엽, 귀엽, 귀엽지만, 뭐 귀엽긴 뭐가 귀여워.
That's...
진짜 무섭기만 해.
Hi. Welcome to my schoolhouse.
아, 뭐 똑같아. 바뀐 게 없어. 어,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그냥 이거, 그냥 이거 하면 되잖아. 어, 그냥 이거 하면 바로 꿀팁인데?
Now it's time for everybody's favorite subject, math.
음. 처음부터 약간 무서운 느낌이 듭니다.
Answer the three questions correctly, and you might get something special.
칠, 육, 오. 오. 헉? 아니! 한 문제는 틀릴 수 있죠. 한 문제는 틀릴 수 있는데 발리 선생님은 그 어렸을 때 많이 틀렸지 않, 아닙니까? 어, 가기 싫으니까 먼저 어 아니에요, 교장 선생님. 저 안 튀었어요.
You need to collect you two notebooks before you can use these doors.
어, 잠깐만. 못 가, 못 가. 못 가.
These doors.
어! 서, 선생님. 오시는 거예요? 마시는 거예요? 어디 가는 거예요? 와, 이, 또 온다. 어?
You need to collect two notebooks before you can use these doors.
가자. 휴식이 필요해. 십이. 그러면, 아, 잠깐만. 그러면 아니야. 어떡해.
오씨. 오, 또 맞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아, 휴직이 필요해. 있는 거 아니야? 얘 어디가 얘 뭐야, 이거? 어, 선생님. 어, 저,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나중에 오세요! 그러면 안녕.